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요즘 분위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모아두었던 것으로 스펙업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 그렇게 모험적인 요소는 몇 개 없습니다. 일단은 사신의 인장 이거 넣으면서 근데밀 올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근데밀. 이렇게 해서 근댐 140 됐는데 150까지 10 남았네요. 다음으로는 발록의 가오 제작하겠습니다. 광전사 캐릭터는 저번에 제작을 했잖아요. 오늘은 뇌신 캐릭터 제작을 하겠습니다. 이거 불의 피역이 가격이 꽤 올랐더라고요. 예전에 엄청 쌌는데 가오 때문인지 개당 100다이아는 하더라고요, 요즘. 아무튼 이것도 만들어주면서 몸리덕도 플러스 2 올려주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스킬 강화입니다. 일반 스킬에서 두 개를 아직 2단계로 놔두고 있거든요. Static Field 이거 3단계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3이 더럽게 안 돼요, 진짜. 제발. 재물 제대로 들어갔고요. 사실 본 게임은 영수입니다. 이번에 이거 준 거 있잖아요. 종합 하프백 상자. 여기에서 <laughs> 오버차지가 나왔습니다. 영수 오버차지가 하나 또 나왔어. 그래서 스킬 강화의 기회가 한번 왔는데 이거 다들 기억하시죠? 66%. 두 번 실패했어요. 두 번. 설마 오늘도 실패하면 진짜 개 주작입니다. 세 번째인데 설마 오늘도 실패하겠냐라는 마음으로 눌러봅니다. 설마. 제발. 아니 이거 말이 안 된다니까 진짜로. 와, 원래 스킬 강화에서 마지막이었는데 이건 열받아서 갈 수밖에 없어 진짜. 이건 진짜 열받아서 안 돼. 제가 이거 주말에 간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열받아서 안 됩니다. 지금 갑니다. 제발. 썬더! 나이스! 와, 이거 무슨 일이야? 어? 제니인데? 확정 누르겠습니다. 이건 답이 없죠. 재뽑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아, 그런데 제니 근댐이 오네요. 근댐 미쳤다. 리덕이 좀 떨어지는 대신 이속도 빠르고 근댐도 오고 얼떨떨합니다. 2023년 들어와서 처음으로 보는 보라색 번개였습니다. 작년 8월인가? 그때 보라색 번개 보고 얼마 만에 본 건지 진짜 얼떨떨해요 지금. <laughs> 뭔가 풀리려는 느낌이 드는데요. 이 기세 몰아서 인형도 전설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전설 인형 도전 실패했는데 여기도 지금 중복 3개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자물쇠를 걸었어요. 고급이랑 희귀랑 자물쇠를 걸어놨습니다. 3월부터 자물쇠 걸었는데 한두 달 정도 더 모아서 영웅 중복 한 장 마저 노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약간 어려운 게 여기 지금 실패 횟수 아예 없고, 그리고 이 계정은 영웅 개수가 별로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부러 모은 거예요. 그래서 될지 안 될진 모르겠지만 어떻게 최선을 다해서 전설 인형 도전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강화하다가 열받아서 한 건데 번개가 7줄은 예상을 못했어요. 맨날 실패했잖아요 저. 오늘도 한숨 엔딩이겠구나 싶었는데 빰빠바밤으로 끝나서 진짜 뭐라고 말이 안 나오네요. 이거 처음이에요. 계정에 전설 변신 2개 있는 거. 기분이 좀 색다르네요. 그리고 욕심이 들어요. 각성시키고 싶어. 각성. 너무너무 하고 싶습니다. 각성. 참고로 각성도 두 번째 실패 중입니다. 아무튼 오늘 해피엔딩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